엔비디아가 장 마감 후 깜짝 실적을 발표했지만 시간 외에서 하락 중이다. 소매업체인 target이 실적 실망감에 폭락했다. 민희진이 adore 사내이사를 사임하며 hybe에서 떠났다. 알테오젠이 긍정적인 임상 결과에도 급락했다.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백삼십구 점 오삼 포인트 상승한 사만 삼천사백팔 점 사칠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삼 포인트 상승한 오천구백십칠 점 일일, 나스닥은 이십일 점 삼삼 포인트 하락한 만 팔천구백육십육 점 일사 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러시아 리스크와 연준 인사의 매파적인 발언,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불안감에 보합권에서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소매 유통업체인 target은 실적 부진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다. 빅테크주는 apple과 facebook을 제외하고 일제히 하락했는데 google과 tesla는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실적 발표를 앞둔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소폭 하락했다. 엔비디아는 장 마감 후 발표한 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상회했지만 사 분기 실적 전망이 높아진 시장의 예상치에 못 미치자 시간외에서 하락 중이지만 앞으로 전망은 밝은 가운데 qualcomm은 불안한 실적 전망에 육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AMD, broadcom 등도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반도체 지수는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다. 전기차는 일제히 하락했는데 특별한 재료 없이 tesla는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루시드는 삼 퍼센트 넘게 급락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사일사 퍼센트로 상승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삼이일 퍼센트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 점 이 원으로 상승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육십팔 점 칠오 달러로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구만 사천 달러대 중반으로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삼천 달러 후반대를 유지 중이다. 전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 점 삼사 포인트 상승한 이천사백팔십이 점 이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삼 점 이일 포인트 하락한 육백팔십이 점 구일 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이천억 가까이 순매도에 나선 가운데 소폭 상승세로 마감했는데 삼성전자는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하이닉스도 약세를 보였지만 현대기아차가 동반 상승하고 현대중공업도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한 가운데 이 차 전지주가 대부분 상승하며 코스피 상승을 뒷받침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포스코홀딩스는 일 퍼센트대로 상승했고 포스코퓨처엠만 소폭 하락했다.
에코프로 형제와 에이치엘비가 일 퍼센트대로 상승하고 삼천당제약은 삼 퍼센트 넘게 상승, 클래시스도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한 가운데 머크의 임상실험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알테오젠이 장 초반 급등했다가 칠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고 펩트론도 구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삼 일 연속 하락, 보로노이도 칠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코스닥 지수는 소폭 하락했다. 방산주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외하고 대부분 상승했지만 미국과 국방상호 조달협정이 내년으로 미뤄지면서 미국 진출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 미국과의 협정이 체결되면 약 천조 원에 달하는 미국 방산시장에서 국산 자주포와 로켓 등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밸류업 펀드 투자를 하루 앞두고 금융주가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 케이비금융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신한지주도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 하나금융도 이 퍼센트대로 상승했다. 엔터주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hybe는 민희진이 adore에서 퇴사했다는 소식에도 소폭 상승하고 jyp는 기관이 십삼 일 연속 순매수에 나서며 연일 상승 중이고 YGPlus는 blackpink의 로제가 이십이 일 신곡을 발표한다는 소식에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 원전주는 대부분 하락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순매도에 나서며 삼 퍼센트 넘게 급락하고 전일 폭등했던 비에이치아이도 삼 퍼센트 넘게 급락했다.
Makes you wonder.